굿할 사람이 있고, 어떻게 왜 초를 켜서 간절히 빌어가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치성으로 이제 하는 사람이 있고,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대부분 제가 여태까지 이 길을 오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해봤지만, 어, 거의 이제 빌고 가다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운기로 보는 거예요. 운기로, 운이 그때 당시에는 조금 괜찮아. 그러면은 그게 초에 이제 간절함을 빌어가지고 가시는 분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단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문이 막혔을 때는 뒤집어져요. 소원을 빨리 이뤄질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은 굿으로 조상한테 비는 게 최고일 것 같아요. 굿 하나만으로 내가 기도 안 가고 기도가 가고 초라도 켜주고 아침마다 출근해가지고 거기 입축원으로 이렇게 잘 되게 빌어주는 게, 이게 비는 데는 장사 없어. 무쇠도 녹는다고 빌어가면서 이제 조금 안 좋으신 분들, 이렇게 조금 직성이 강하신 분들, 조상덕을 보시는 분들은 그 중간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해가면서 나아가면 소원이 빨리 성취가 된다고 봐요. 여러 가지 방법은 있지만 뭐 우리가 어제 귀신도 돈을 좋아한다고 이렇게 금전 들여가지고 이렇게 재물 바치고 옷 한벌 입혀주고 이렇게 도와달라고 이렇게 간절히 빌면 더 빨리 오겠죠?